궤양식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입원 중 드시게 될 치료식의 종류와 제공 사유, 음식 제한 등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숙지하셔서 건강한 영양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궤양과 궤양식. 궤양은 위나 십이지장 등 상부 소화관의 점막이 손상되고 헐어서 발생하며 속이 쓰리거나 아프고 소화가 잘 되지 않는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궤양식은 궤양이 있는 환자에게 제공되는 치료식의 일종으로 위벽에 손상을 줄 수 있는 위산의 과다 분비를 막고 위점막을 보호하는 위액의 분비를 촉진하거나 위점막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식품을 제한하는 식사입니다. 궤양식은 처음에 유동식으로 시작하여 환자의 회복 정도에 따라 연식 그리고 상식의 단계로 진행합니다. 음식 제한 등 주의사항. 고단백질, 고열량, 고비타민식의 균형 잡힌 식사를 합니다. 궤양 환자는 영양분의 흡수 장애나 장을 통한 영양분의 손실 등에 의해 영양 결핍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단백질, 고비타민식으로 식사의 질을 높여야 하며 소화 흡수가 잘 되는 식품으로 충분한 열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극적인 음식을 피합니다. 궤양의 급성기에는 술, 담배, 커피, 코코아, 향신료, 탄산음료 등 자극이 강한 기호식품을 금지하며 염분이 적은 식사를 해야 합니다. 술이나 담배, 커피 등은 위산의 분비를 촉진시키고 위 점막을 손상시키기 때문에 입원 및 회복 기간 중에는 드시지 않도록 하시고 딱딱한 고기나 생과일, 생야채, 말린 과일, 마른 오징어 등 거칠고 딱딱한 음식도 피해야 합니다. 고춧가루, 후춧가루, 겨자 등 향신료와 섬유질이 많은 야채, 생과일 주스 등은 개인의 회복 정도에 따라 제한합니다. 음식은 잘 씹어서 부드럽게 한 후 삼키시고 칠십 도 이상의 뜨거운 음식이나 십 도 이하의 차가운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거에는 궤양 치료를 위해 우유를 이용한 간식이나 부드러운 식사가 권장되어 왔지만 우유 안에 들어있는 칼슘과 단백질로 인해 위산의 산 분비가 증가되기 때문에 현재는 일부러 우유를 많이 드시는 것은 권하지 않고 있습니다.
소화가 잘 되는 식품과 조리법을 사용합니다. 탄수화물 등의 당질은 위에 대한 자극이 적어 궤양식에 주로 사용되는데 충분히 가열해서 조리된 미음이나 죽, 부드러운 빵 등은 위에 정체되는 시간이 짧으므로 위에 부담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과일은 신맛이 적은 종류를 부드럽게 삶은 다음 체에 거르거나 주스로 만들어서 섭취하시고 섬유소가 적은 감자, 호박, 당근, 토마토 등을 부드럽게 삶거나 체에 걸러 섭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굽거나 튀기는 조리법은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피하도록 하시고 찌거나 삶고 끓이는 조리법을 사용하십시오. 기타 주의사항. 궤양 초기를 지나고 나면 개인의 회복 정도에 따라 소화가 잘 되는 식품 위주로 간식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밤늦게 음식을 섭취하면 야간에 위산의 분비를 촉진시키므로 취침 전에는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궤양식의 개념과 제공 사유, 음식 제한 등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